안녕하세요, 마이입니다. 지난 시간에 중성선 이거 끊어졌을 때 그 이상전압 뜨는 거 했었잖아요. 두 상만 그때 했었잖아요. 그래서 세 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불평형 부하전류 구하는 것까지 해서 세 상에 다 부하가 걸렸을 때 몇 볼트가 뜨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거 했었죠. R과 S상에 부하가 걸렸을 때. 근데 이거 말고 이렇게 T상에도 이렇게 걸릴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RST 전 각각 상이 3상에 다 걸렸을 때는 그럼 전압이 어떻게 뜨느냐, 이거를 여쭤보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3상의 부하가 다 걸렸을 때 전압이 어떻게 뜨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Y결선에서 N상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부하가 A, B, C로 썼습니다. A, B, C상. A상에는 10옴, 20옴, 30옴 이렇게 걸려 있어요. 불평형으로. 그러면은 A상의 전류를 구하려면 이거를 델타로 변환을 해야 돼요. 그래서 델타로 변환해서 그 상전류를 IAB랑 ICA를 구해서 그 지난 시간에 한 거 있죠. 요 식으로 해서 IA를 구해야 돼요. Y결선을 그 델타로 바꾸는 식이 있잖아요. 요거 Y델타 등가회로라는 식인데, 자, RA는 요거죠. RA는 그러니까 델타로 바꿀 경우에 RA는 R1분의 요 델타로 했을 때 요 맞은편 저항분의 두 개씩 곱의 합이에요. 그래서 두 개씩 곱의 합을 구해보면 10 곱하기 20 더하기 20 곱하기 30 더하기 30 곱하기 10, 요게 몇인지 한번 볼까요? 10 곱하기 20 200이죠. 200 더하기 2, 3은 6, 600. 그 다음에 30 곱하기 10 300. 요게 1100이네요. 1100. 그러면 RAB는 30분의 1100이에요. 1100 나누기 30. 1100 나누기 30 하면 36.67이에요. 36.67 옴이죠. AB죠. BC 여기 RBC는 여기 BC죠. BC는 1100 나누기 10이네요. 1100 나누기 10, 110옴입니다. CA, RCA 여기죠. 여기는 1100 나누기 20이네요. 1100 나누기 20, 1100 나누기 20 하면 55, 55옴이죠. 여기가 36.67이고 BC가 110옴이죠. BC가 여기가 110옴이에요. 그 다음에 CA 여기가 50, 55옴. 그쵸? 그럼 이제 여기 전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상전류를 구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IAB를 구하겠습니다. IAB. IAB는 아니 R분의 V죠. 그러니까 380 나누기 36.67 하면 돼요. 380 나누기 36.67. 요 전류입니다. 상전류. 380 나누기 36.67. 10.36, 10.36 암페어죠. IBC, 여기 BC는 380 나누기 110이죠. 380 나누기 110 하면 380 나누기 110 하면은 3.45네요. 3.45 암페어. 그리고 ICA 여기 380 나누기 55죠. 380 나누기 55. 380 나누기 55 하면 6.9 암페어요. 6.9 암페어. 이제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했었죠. IA는 이 전류, 선전류는 IAB 빼기 ICA죠. IAB 빼기 ICA. 그래서 요거 벡터 합이에요, 요게. 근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I 상전류는 이 전압이 그대로 걸리기 때문에 위상차가 딱 120도예요. 여기다가 IAB를 그리겠습니다. 잠시 광고 보고 계속하겠습니다. 10.36이요. 여기서 10.36. 그 다음에 BC가 3.45. 이렇게 해서 3.45. 그 다음에 CA는 6.9. 다 그렸습니다. 이렇게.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IA는 10.36, BC는 3.45 맞죠? 그 다음에 CA는 6.9 맞죠? 예. 그러면 IA는 AB 빼기 CA잖아요. AB 빼기 CA. CA가 요 반대로 가야 되죠. 요거를 요쪽에다 붙이는 거죠. 이렇게 CA. 그래서 이 벡터 합이에요. 이렇게. 요게 IA죠. 요게. 예, 요게 IA예요. 요거 네, 지우고. 그 다음에 자, IB는 BC 빼기 AB죠. IB는 BC 빼기 AB. 요게 이쪽으로 가야 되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게 IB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IC는 CA 빼기 BC, CA 빼기 BC. 요게 반대쪽으로 와야 되죠. 이렇게. 그래서 IC는 이렇게. 여기가 IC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요걸 한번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그럼 이제 IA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4.98이 나오네요. 여기가 14.98 암페어죠. 그 다음에 IB는 12.47, 12.47이 나오네요. 12.47. 그 다음에 IC는 9.15 하겠습니다. 9.15 반올림해서 9.15. 그래서 요게 여기 이제 구했죠. 자, IA가 14.98A가 나왔고요. 12.47A. 그 다음에 IC는 9.15A. 요거 델타 지울게요. 필요 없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전압을 구할 수가 있죠. 여기 전압을 한번 구해볼게요. VA가 되겠네요. VA는 IR이죠. 그럼 요거 14.98 곱하기 10이죠. 그러면은 149.8V, 거의 뭐 150V네요. 예. 그리고 여기 VB는 12.47 곱하기 20이잖아요. 그냥 바로 계산하겠습니다. 12.47 곱하기 20, 249V가 나오죠. 249V. 그리고 VC요. VC는 9.15 곱하기 30, 9.15 곱하기 30, 274.5V, 275V 하겠습니다. 그냥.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A상에는 150V가 걸려요. 150. 그리고 여기에는 250V. 그리고 C상에는 275V. 그러니까 정격이 220인데 275V가 걸리면 좀 터지겠죠. 예. 그래서 이 중성선이 끊어지면 저항이 좀 큰 쪽이네요. 그러니까 부하가 적게 걸린 쪽에 전압이 높게 뜹니다. 그래서 N상이 끊어지면, 끊어진다기보다도 N상을 잘못 풀르면 한 달치 월급이 날아가게 되죠. 근데 여기 이제 맞는지 검산을 한번 해봐야 돼요. 그 검산을 어떻게 하냐면, 이게 등가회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부하랑 이쪽에 걸리는 부하가 똑같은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냐, Y결선에서 소비 전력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잠시 광고 보고 계속하겠습니다. 소비 전력은 I제곱 R이에요. I제곱 R, I제곱 R. 여기는 요 전압이 똑같으니까 R분의 V제곱 이렇게 해서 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A상은 I제곱 R이죠. 14.98 곱하기 14.98 I제곱 곱하기 R 10, 2244가 나오네요. 2244. 이게 와트예요. 와트. 그 다음에 B상. B상은 요 12.47A죠. 12.47 곱하기 12.47 곱하기 R 25옴 3110, 3110 와트. 그 다음에 PC상 9.15 곱하기 9.15 곱하기 35옴 2511이네요. 2511. 그러면은 다 합치면 2244 더하기 3110 더하기 2511, 7865와트가 나오는 거죠. 요게 이제 Y결선이고, 그 다음에 델타 결선 한번 구해볼게요. 델타는 PAB를 구해야죠. R분의 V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380 곱하기 380 나누기 36.67, 3938이 나오네요. 3938와트. 그 다음에 PBC요. BC 여기 PBC도 380 곱하기 380 나누기 110, 1312, 1312와트고요. 그 다음에 PCA 이쪽 전류요. 380 곱하기 380 나누기 55옴 2625, 2625. 그럼 요거를 다 더해 보겠습니다. 3938 더하기 1312 더하기 2625 하면 7875.
7875 와트. 그러니까 7860, 한 10 정도 오차가 나는데요. 예, 7.8kW 정도 걸리는 거죠. 이 부하가. Y결선의 등가회로로 바꾸면 그 소비 전력은 같죠. 그래서 이 저항값이 계산식이 맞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그 중성선 단선시 불평형 부하의 전압을 구해보고 또 등가회로까지 해봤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이거 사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실제로 현장에서는 이거 쓸 일 거의 없다고 봐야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